더 많이 나왔어요.
네, 그리고 이거는 약간 아프리카 프릭스의 경기를 좀 참고했다라는 느낌도 있는 것 같은데 언제든 다양한 변수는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.
네, 네. 그렇죠.
그렇죠.
그리고 실패 사례를 본 다음에 하는 픽이니까 뭔가 대비책이 있겠죠.
심지어 Clid가 막 들어오는 이런 환경에서는
근데 미니맵상 보면 막
네,
이렇게
끊으면
그냥 막 들어올 수 있거든요.
이거 그냥 죽었죠?
예.
네.
근데 이거 전투 구도가
그런데
자, 먼저 그냥 가둬버립니다.
대각선
Clid.
그리고 떴다가 나오고 원거리 요격.
네, Haru 체력이 안
이거 그냥
바로
좋아요.
원거리 요격 그냥.
네
후면 하나 더 죽겠는데요.
네.
두 명 더블 킬.
요격 요격
늦었습니다. Tempt.
위쪽에서
교환이라도 그러면
네.
하나 가져갔고요. 그 다음에 이 다음에
자, 그래도 이즈가 안 온 상태. 이즈가 안 온 상태.
그렇죠. 그게 제일 큰 거예요 지금은. 진짜 빠른 타이밍에 강해지는 게 더 당겨지는 거죠. 안 그래도 빠른데.
너 빅사바를 가둬놓고요. 점멸 썼습니다.
야 진짜 무섭거든요.
미포의 점멸. 네. 미포는 살아야 되거든요.
네.
딜을 넣어야 되는데요. 리엔즈 체력 많이 빠졌죠?
그리고 네, 그냥 일단 이러면 한타 못해요.
네. 오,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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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그냥 네, 네.
다 죽었습니다.
Life
했었고요.
플레이
근데 Hanwha Life가 그렸던 거보다
시꺼멓죠. 예.
잡니다.
와 이거는 압박이
방패는 세웠지만
네, 자면 뒤에서 누가 버렸어요.
그냥 너 점멸 없지! 그리고 빵!
네. 내려.
예.
아, 땅에 발 딛지도 못하고 죽었습니다.
바로 죽었어요.
미포 BDD를 잡아주나요?
어떻게든 방에 데려가고 예.
네. 진원구가 한번 꽂아봅니다만 별일 없고요.
지금 방에 데려갔는데 좀 마무리를.
네, Bdd Bdd.
아, 지금 CuVee 상대로 BDD가 또 시간 끌어서 이거 CuVee 잡아먹을 수 있죠?
그렇죠.
저 둘러서도 4명이 사냥했습니다. 결국 2대1 교환. 네.
그래서 이거 전령 또 풀고 드래곤 3stack 자연스럽게 쌓고 상대 끌어내면서
그리고 또 스킬 막 바꾸자인데 점멸 바꾸자.
예.
네.
예. Vsta는 바로 점멸 빠질 수밖에 없고
이거 CuVee 지금 궁 썼는데 이거 여기서 빠르게 마무리 못하면 CuVee 또 이제 시간 끝나면 이거 지원이 되나요?
서폴 럼블인데 너무 안 죽어요.
큐베 살리러 가야죠.
오, 예. 그래도 쉴드.
그나마 조이가 좀 머니까.
네.
그래도 쉴드. 아, 예.
하지만 미드가 깨졌고요. 뒤쪽으로 쭉 올라. 여기서 Life!
진원구!
아, 쉴드 다 잡았습니다.
오, 예! 이건 기분 좋아요.
네.
플레이를 해야 되고요. Hanwha Life 입장에서는 그래도 예, 카서스 뭐 leveling 이런 거 앞서고 있고 그러니까 한번 비벼봐야겠죠.
네. 일단 Tempt가 버티는 것부터 시작입니다. 일단 방패!
이즈
네, 가둬놓고요.
대격변 그리고
서로 도착. 그러면서 오
뒤로 빠졌습니다.
예, 와,
아, 그런데 죽었어요.
이게 한 방
싸움의 변수는 또 모르니까요.
맞습니다.
현재 이 정도 격차를 넘어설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
잡니다.
Haru!
자요. 아이고.
아하이!
예, 저렇게 자면
네, 아, 이거 정조주까지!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예.
진짜 카서스
와!
아
입장에선 여기가 지옥이구나.
네.
정말 제일 싫다.
지긋지긋하게 때려버렸습니다.
방 안에 데려가서
예.
네, Clid 죽음의 세계.
예, Clid라도
네, Clid는 일단 때려잡고, 아, 못 잡았어요.
아, 못 잡았어요.
큐베가 죽었어요. Ruler 학살 중.
아우, 진짜.
이러면
것 같은데 이걸
승부
그러니까 승부수
어떻게?
한번 노려.
점프 뛰면서
네.
예.
그런데
이걸 뭐
그냥 이동기 말고 물어야죠.
네, 옆구리
어떻게 할 수 있나요?
룰러라도 물어야죠. 룰러라도 물어야죠.
어떻게 할 수 있나요?
네 일단 어떻게
뭘 어떻게?
튕겼고.
예, 이거 왜?
젠지가 kiting을 다시 하면 젠지가 kiting 다시 하면
네.
정조준?
네
저런 거 긁히면 또 뭐?
그리고 또 네.
네. 구에서 누구 Lehends 쪽 한번 뛰어갔고 거기에 또 이퀄 떨어지면서 킬.
와, 뭐가 됐든 킬 먹으면 먹을수록 한화생명의 전령은 약화되고요. 궁 썼어요.
네.
죽음의 세계. 자, 하지만
서포터도 잘 안 죽어요.
Life 단단하고 잘 컸거든요.
네. 그렇죠.
버텨만 주면
아, 노래라도.
신원고.
아.
예.
<laughs> 네.
네. 어?
바로 옆에서 쌍권총 썼는데 그냥 흡수해버리고요.
근데 이거 깜짝한.
한 방 더 때릴 거 없어요. 딱총 하나 없습니까?
예. 근데 저거
끔찍하거든요. 그래서 만만한 럼블만 계속
여기서 지나가다가 그냥. 네. 자, Tempt 죽으면 안 되죠. 큰 싸움 앞두고 있습니다. 자, 전멸 정도.
너무 심하게 납니다.
3렙 차이.
네.
와, 이거 진짜 눈물 날 정도거든요. 그리고
그리고 옆구리 그냥 째고 들어오면
지금 카서스 바로
네. Haru 죽고.
카서스 바로 요격.
네. Vsta Tempt는 저 위에 있습니다.
카서스 지금 솔킬 냈어요, 조이가.
아, 그래요?
그리고 외로운 큐베
네.
더블 킬.
가운데서 싸우다가 전사했고.
이즈가 추격하면 죽는 거고요.
네.
어? 지금 장로 그런 거 의미는 없이 그냥 다 쓸어버립니다.
그냥 밀고 들어가면 네.
더블 킬! 에이스!
압도적인 게임이에요.
젠지.
네. 타워! 띵! 10여 초 남았거든요. Haru 나오는 것도.
아, 젠지.
리엘 끝나나요?
젠지의 파괴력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경기인데요.
그렇습니다.
예.
라인전부터 마지막까지 GG!
GG.
안에 불 빠졌다.
얘네 아예 없나 보다 이거.
아이.
이거 다시 mid 밀어, mid 밀고 올게. mid 이번에 mid 밀고 들어가지 말자. 아, 나 이거 본다.
나 궁 된다. 나 궁대 궁대.
봐도 돼, 천천히 봐도 돼.
나?
야, 내 자리 봐, 내 자리 봐, 내 자리 봐,
오케이.
아.
내 위치 봐.
우리 천천히 조이자 여기 미포 쪽.
야, 카서스 수면, 카서스 수면. 야, 미포 딜 못한다.
오케이.
나 가줄게, 가줄게, 가줄게.
나 절대 안 죽고.
노플 노플.
카서스 잡았어, 카서스 잡았어.
우리 모대 빠져, 모대 빠져.
아, 나 못해 봐줄게, 못해 봐줄게.
모대 빠져.
나 거의 피방.
들어가지 말고 모대 빠져.
나 여기 볼게.
미포 노플이야.
더 가야 돼, 더 가야 돼.
미포 노플, 미포 노플.
끝내자, 끝내자, 끝내자. 아, 이리시 이거 나 집 가다 세살게.
아플 대고. 써. 천천히 보자. 둘 노플, 둘 노플.
나이스.
봤어.
네.
집 가다 끝내자. 나 세살게.
나이스.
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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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,
top 가자, top, top, top.
보상아 너 텔.
탑.
아, 나 존냐 있어, 존냐 있어.
누나 있지? 탑 가자, 탑 가자.
라인 빨리 밀어줘, 세상에.
싸우는 챔피언인 것도 맞는데 예, 확실히 경기 내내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 또 럼블 서폿의 딜량도 좀 눈에 들어오죠.
You looking at a champ. You looking at a champ. Hey, all I do is win.